어색하다라는 말이 있죠. 좀 말이 안 통하다든가 말이 좀 궁색하지요. 막힐 색자네요. 막힐 색. 어, 우리가 그 골이 깊어서 우리가 에, 전쟁을 치르기 힘이 든다든가 빠져나가기 힘든 걸 요새라고 그러죠. 요새. 그런 건 요새로 읽습니다. 이거는 궁색, 어색하다 이랬습니다. 막을 색자죠. 막힐 색. 어, 막힐 색이니까 어, 요거는 우리가 요렇게도 어, 보면 찰 한자도 되죠. 찰 한자. 어, 그러니까 요거는 토지요. 추운 땅이죠. 추운 땅이니까 어, 소위 생물이 살아나기가 좀 힘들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좀 막혀 있다 하는 의미도 있고, 에, 요거는 뭐겠습니까? 이, 이런 초목이 이렇게 우거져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거져 있다. 아, 그러니까 땅 위에, 그죠? 이 땅, 땅이 지금 보이지 않을 정도로, 어? 우리가 그 산림이 우거진 거 있죠. 음, 이런 걸 이제 막힐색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색하다는데, 근데 요런 어색이 있죠. 예, 어색이 있습니다. 같이 씁니다. 예. 서울에 있는 음, 내 어, 친구 스님한테 에, 내가 문자를 이렇게 보냈어요. 어, 해석하시오 이러니까 어, 찾아보고 답이 뭐는 낄낄낄낄 하고 왔어요. 음. 요때는 어, 요게 고기라 하는 게 에, 비늘이 많고 알을 많이 까잖아요. 여자지요, 여자. 이게 음이죠, 음. 음물이죠. 바다 속에 사는, 물 속에 사니까. 이게 이제 예, 여기 여자가 됩니다. 요 삼수변이 붙으면 요거는 고기 잡을 어자가 됩니다. 그러면 어, 이걸 남자식 표현하면 뭐가 될까요? 여자 사냥 간다. 되죠? 음, 여자 사냥 간다. 에, 요게 뭡니까? 이쁜 여자지요? 이쁜 여자. 어, 이쁜 여자, 요, 요 안에 여기에 잡을 파가 있죠. 잡을 파. 잡을 파. 잡는다. 두드러진. 그죠? 이렇게 에, 머리 쪽을 냈든 간에, 모자를 썼든 간에, 그죠? 두드러진. 그죠? 칼처럼 탁 튀어나왔잖아. 응? 우리가 뿔각하면 탁 튀어나오잖아. 그죠? 음. 예, 용기 칼 때도 이, 이 용자가 들어가면 뭡니까? 이 용자가 들어가면, 응?
이 용자 더하면 뭡니까? 힘쓰는 남자가 뭐죠? 힘이 뭡니까? 팍 바깥으로 두드러진다, 이가. 음. 그래서 두드러진 음, 여자를 뭡니까? 헌팅하는 거죠. 음. 어, 좋게 표현하면 여자를 밝힌다? 어, 어색하다?